놓으면 좋아요. 자, 흰 색깔 먼저 덜어놓고요. 보라색으로 섞어서 연보라 하나 만들고, 자, 그러면 물 조금만 더 미리 넉넉하게 하나 만들어 둡니다. 자, 이렇게 연보라 색깔 하나 만들어 두고, 자, 그럼 내가 앞부분에 보라를 묻혀도 되고 파랑 묻혀도 되고 원하는 색깔로 앞에만 조금만 딱 묻힙니다. 자, 그러면 내가 가야 할 방향 살짝 선만 넣습니다. 실제로는 초록 줄기지만 우리가 초록색을 안 쓰고, 자, 이걸로 합니다. 자, 그럼 얘네들은 그냥 이렇게 동그랗게 그려요. 그냥 툭 찍어도 괜찮은데 동그랗게 사이사이 두 개 그리고 가운데 끼워 넣어도 되고 그냥 순서대로 그냥 그려도 됩니다. 하고 이 느낌 그대로 말리셔도 되고요. 싹 닦아도 됩니다. 그러면 또 뾰족하게 정돈하고 또 틈새 사이에 동그라미 크게 그려 넣어도 되고 그냥 이렇게 빙글빙글 그냥 그려 넣으면 됩니다. 틈새에도 색깔이 연해졌을 때 다른 색깔 채워주고 이렇게. 그래서 보이는 그대로 그린다기보다 그냥 보라색이 가진 느낌을 가지고 이렇게 사이를 채워주면 이 사이 줄기를 그대로 둬도 됩니다. 이대로 말려도 되고요. 나는 그냥 여러 개 그릴 거라서 번질 것 같으면 미리 닦으셔도 됩니다. 자, 이렇게 놓고 그럼 또 앞부분에 하늘을 하든 파랑을 하든, 자, 또 하나 또 길게 그려봅니다. 그러면 바로 옆에 그리면 서로 부딪히니까 사이에 이렇게 그려요. 이렇게 사이에 하나, 둘, 셋, 색깔 뭐 다 똑같아도 상관없습니다. 이렇게 놓고 또 다른 파랑으로 내가 끝만 조금씩 뭘 묻히면 진했다가 연했다가 여기 위에 섞어도 되고, 빽빽하게 그리셔도 되고. 그래서 여러 색이 하나 완성 하나 완성이보다 하나 그려놓고 또 그려놓고 또 다른 색이 또 사이에 끼어들고, 톡톡톡 이렇게 그려도 되고 동글동글 하나하나 다 그려도 되고, 다른 색깔들 이렇게 묻으면 또 아까처럼 그 꽃이 핀 것처럼 느낌이 와도 되고요. 그냥 톡톡톡 이렇게 찍으면서 그냥 덩어리의 느낌만 표현해도 됩니다. 그래서 그대로 말려도 되고 휴지로 닦아도 되고요. 자, 이제 이렇게 한 다음에 그냥 나는 초록 색깔 안 넣고 그냥 이대로 하고 싶다 하면 이렇게 놓고 나중에 한번 이렇게 묶어주면 그냥 매달려 있는 것처럼 이런 식으로.